안녕하세요, 머리빨 한빈입니다. 오늘 해볼 스타일은 이제 한참 여름이고 또 이제 아이비리그 컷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비리그 컷 영상을 좀 많이 찍게 됐는데, 이제 이 아이비리그 컷을 할 때 옆머리 기장, 깔끔한 느낌의 기장감을 살려서 한번 이제 진행을 해볼 건데, 아이비리그 컷의 포인트인 부채꼴 느낌의 모양, 직선적인 느낌의 모양을 살려서 한번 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네, 혹시 오늘 생각해 오신 스타일이 있으신가요?
아, 저는 오늘 아이비리그 컷?
네. 아이비리그 컷, 좀 짧은 느낌의 스타일을 좋아하시나요?
아, 되게 좋아합니다. 지금 뭔가 시원해 보이고 좀 깔끔하고 또 남자다운 모습을 많이 보이다 보니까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네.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는 걸로 하고요. 고객님이 느끼셨을 때 가리고 싶거나 좀 그러신 부분들이 있나요?
딱히 가리고 싶은 부분은 없는데 얼굴형은 제가 긴 편이긴 한데 깔끔하게 이마를 오픈하는 걸로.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는 걸로 하고, 그러면 어차피 아이비리그 느낌 자체가 위에 머리 라인 자체가 다운이 좀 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위에는 좀 다운을 시키고 옆뒷머리는 깔끔하게 정리하고 해서 한번 이쁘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옆머리를 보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투블럭 3구 라인 베이스 라인 자체가 되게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뒷머리 볼륨이 되게 많이 죽어 보이는 게 있어서 뒷머리 라인을 좀 올려서 뒤에 머리 여기 볼륨 자체를 좀 살아야 보일 수 있게 한번 커트를 해볼게요. 네, 바로 커트 진행해 볼게요.
예.
오늘 오신 고객님은 긴 얼굴형을 가지고 계시다고 말하셨지만 크게 신경을 안 쓰시고 깔끔하고 남자다운 이미지를 더 원하셔서 옆뒷머리는 기장을 정리하는데 깔끔하고 남자다운 느낌을 살려서 커트를 해볼게요. 옆머리 베이스 라인은 9mm로 진행을 하고 6mm로 그라데이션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뒷머리 라인도 옆머리 베이스에 맞춰서 라인을 같이 올려주지만 조금 더 짧게 들어가서 굴곡을 확실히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처음에 베이스 라인 9mm로 시작을 해서 6mm, 3mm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뒷머리 볼륨이 조금씩 살아나는 게 보이시죠? 아무래도 미리수가 하나로 올라가게 되면은 조금 이제 톤 자체가 너무 일정하기 때문에 깔끔해 보인다는 느낌이 확실히 들지가 않아서 점점 길어지는 느낌으로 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을 따고 0.8mm로 라인을 없애는 작업이었고요. 이제 위엣머리를 커트를 할 건데, 윗머리 커트를 할 때에는 아이비리그 컷의 특성 중 하나가 정면에서 봤을 때 양쪽 사이드 면이 일자 느낌의 직각 느낌이 나야 이제 좀 그런 아이비리그 느낌이 확실히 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양쪽 사이드 면 자체는 일자 느낌이 나게 하면서 위에 머리 같은 경우에는 앞머리 쪽으로 가면 갈수록 길어지게 커트를 해볼게요. 그렇게 되게 되면은 머리를 말렸을 때 위에 머리 볼륨은 다운이 되고 앞머리 쪽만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펴지는 느낌의 스타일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운펌을 진행을 할 건데, 다운펌은 윗머리는 다운시키고 앞머리만 띄우는 느낌으로 아이비리그컷의 특성을 확실히 살려주도록 할게요. 앞머리 쪽에 가마가 있기 때문에 뿌리 쪽도 부채꼴 모양으로 잘 펴질 수 있게 교정을 해주겠습니다.
상태고 머리 말리는 법을 간단히 좀 알려드릴게요.
예.
이 아이비리그컷을 말릴 때에는 위에 부분, 여기 부분 자체는 볼륨이 다운이 돼야 되고 앞머리 쪽만 살짝 띄워준다는 느낌으로 머리를 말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위에 머리를 전체적으로 다 털어 말리는데 위에 볼륨은 뒤에서 앞쪽 방향으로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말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서 앞으로요.
그렇죠. 여기서 이 방향으로 한번 말려볼게요.
촬영하다가 초점이 나가서 이 초점이 나간 영상은 빠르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에서는 보통 포마드 많이 바르시나요? 왁스 많이 바르시나요?
보통은 왁스를 좀 많이 바르고요.
보통 왁스를 많이 바르세요. 왁스로 한번 알려드릴게요.
예.
그래서 약간 이 정도만 쓰신 다음에 이걸 손에 펴바르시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왁스를 또 이제 모발을 전체 다 묻혀준다는 느낌으로 도포를 해주시면 됩니다. 머리를 커트를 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가운데서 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각이 살아있어요. 그래서 이 각은 유지를 하면서 머리를 앞쪽으로 부채꼴 모양을 펴주는, 그쵸, 그쵸.
아, 이렇게.
이렇게 펴주는 게 이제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양 괜찮으세요?
아, 좋습니다. 좋네요.
마음에 드세요? <laughs>
네, 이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